지난 영상 Temporal Interpolation에 이어서 오늘은 어, Spatial Interpolation, 즉 공간적인 interpolation에 관해서 어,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patial Interpolation은요, 어, 간단히 말해서 keyframe의 path, 이 화면이 움직이는 keyframe들의 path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느냐, 거기에 관한 interpolation입니다. 한번 예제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위치를 좀 내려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 keyframe을 하나 찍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 초에 가서 이 초에 가서 keyframe을 찍는데 이것은 가운데에서 좀 위쪽에다가 놓죠. 그 다음에 삼 초에 가서 이것은 이제 우측 하단에다가 또 다른 keyframe을 하나 찍어봤습니다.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는 일종의 애니메이션이고요. 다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면요. Interpolation은 keyframe을 찍었을 때에 요 사이사이를 메꾸어주는 프레임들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것, 그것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Tweening이라고 한다고도 말씀드렸죠. 여기서 말씀드릴 거는요. 지금 keyframe을 세 개를 찍었지만 이 Effect Control panel에 있는 이것들은 모두 다 어, temporal interpolation입니다. 이 spatial interpolation은 이 Effect Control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spatial interpolation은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이 프로그램 모니터 상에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더블 클릭하니까 지금 이 path들이 나왔죠. 이 keyframe 사이에 이 path, 이 object가 그 keyframe을 따라 이동하는 이 path가 바로 어, spatial interpolation, 공간적인 interpolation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select 한다고 해도 이거 지금 이거 이것 자체는 지금 어, temporal interpolation이고요. 어, 여기서 이렇게 spatial interpolation을 눌러주시면 지금 뭘로 돼 있죠? Auto Bezier로 돼 있습니다. 즉 프로그램 모니터 상에 보여지는 게 spatial interpolation인데 지금 이 보여주는 것의 디폴트 값이 뭐라고 되어 있다고요? Auto Bezier로 되어 있습니다. 자, spatial interpolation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path에 관한 것입니다. 이 path를 어떻게 부드럽게 만들 것이냐, 이거에 관한 것이죠. 스피드에 관한 것이 아니고요. 자, 지금 보시면 프로그램 모니터 상에서 이 path의 이 모양이 나와 있죠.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자, 이 기본값이 auto Bezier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 어, temporal interpolation이 그 linear로 되어 있어도 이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부드럽게 동그랗게 넘어가는 것이죠. 이것이 어, auto Bezier인데요. 다른 것에 대해서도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spatial interpolation은 이제 기본이 auto Bezier로 되어 있는데 linear는 그럼 어떻게 되죠? 당연히 직선입니다. 직선으로 띠용 띠용 이렇게 예, 플레이가 되는 것. 이것이 spatial interpolation 중에 linear interpolation을 적용했을 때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Bezier가 있죠. 어, Bezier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Bezier를 하면 이 keyframe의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말고요. 이, 이 사이사이에 만약 keyframe이 있다고 하면 그 keyframe들은 Bezier interpolation을 적용했을 때 각각 두 개의 핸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핸들은 각각 따로따로 어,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어, 이렇게 했다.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자, 그 다음에 뭐 이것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이 path를 갖다가 이동시킬 수 있는 거죠. Bezier curve를 이용해서. 네, 마음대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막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구마구 어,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이게 아닌가벼 해가지고 어, 다시 원위치를 하고 싶습니다. 다시 원위치를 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리셋의 기능을 갖고 있는 어, auto Bezier가 있었죠. 자, spatial interpolation에서 이렇게 마구마구 그 변화를 주다가 어, 이게 아닌 것 싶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싶으면 auto Bezier를 적용하면 네, 어떻게 됐죠? 맨 처음 나왔을 때와 그 같은 이런 부드러운 곡선이 아, 나타나게 되죠. 보시면요. auto Bezier를 하면 auto Bezier는 처음과 끝의 프레임에 아, 똑같은 방향에 또 똑같은 크기의 이 Bezier 핸들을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그 중간에 있는 keyframe도 두 개의 그 Bezier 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auto Bezier가 됐는데 여기서 만약 이거를 움직이게 되면요, 이 continuous 어, Bezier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역시 그 Bezier 핸들을 이용해서 path를 조절할 수가 있죠. Continuous Bezier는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반 Bezier와 비슷한데 이 두 개의 핸들을 변화시키면 그 반대편 핸들도 같이 따라서 변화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Auto Bezier로 가볼게요. 음, 이 상태에서 이것을 Spatial Interpolation 중에 그 만약에 우리가 Bezier로 한다고 하면 이 두 개의 핸들이 각각 따로따로 컨트롤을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이런 V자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V자 모양의 path를 가능하게 예, 할 수 있지만 이 우리가 여기서 continuous, continuous Bezier를 만든다고 하면 어, 이것은 그런 V자 모양의 곡선이 나오질 않기 때문에 그 일반 Bezier보다는 약간의 그 제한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만큼 interpolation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굉장히 혼동되면서도 아주 중요한 얘기였는데요. 어, 얘기가 잘 전달이 됐을지 걱정이 앞섭니다. 앞으로도 그 다른 작업을 하면서 음, 여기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간단하게 temporal interpolation은 속도에 관한 것이다. 이것은 blah blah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ease out, ease in이 가장 많이 쓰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path를 우리가 조절할 때에는 그 spatial interpolation을 사용해서 moving하는 path를 우리가 아, 컨트롤할 수 있다. 이 중에 linear는 직선으로 이동하는 것이고 Bezier는 그 두 개의 Bezier 핸들을 잘 이용해서 어, path를 예쁘게 만들 수 있고, Auto Bezier는 다시금 기본적인 리셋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며, Continuous Bezier는 Bezier와 비슷하지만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 즉 V자 같은 어, 그런 모습은 만들 수 없다. 뭐 이런 정도의 차이가 있다 는 정도로 어, 마무리하고요. 또, 또 다음 시간에 다른 프로젝트를 하면서 또 조금 조금씩 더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